이 사람이 했는데 뭘 했어? <clears throat> 실험을 했죠. 근데 그 실험이 보여주는데 뭘 보여주는?
인간 인식
인간의 인식과 행동이, 이 that 정도 빠졌죠? 뭘, 인식과 행동이 영향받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영향
뭐에 의해서?
외부의
외부의 요인에 의해서. 그럼 말했는데 뭘 말했어? 한 무리의 건강한 대학생들에게 말했죠.
한국의
대대를 말했죠. 그가 테스트하고 있다고. 그들의 언어 능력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말했죠. 그는 제시했는데 그들에게 뭘 제시했어?
목록을
어, 목록, 단어의 목록을 제시했죠. 그리고 그들에게 부탁했죠. 뭐 해달라고? 만들어달라고. 뭘 만들어달라고?
의미가 통하는
어, coherent, 의미가 일관된 어떤 문장, 그것도 일관된 문장, 의미가 통하는 문장을 만들어달라고 부탁했던 거죠. 네, 목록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down, sad, lonely 이거 이거 이거였어. 그죠? 네. 그 다음에 어, 비, 그랬더니 네, 다시 네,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랬더니 bitterly하게 외로운 나이 든 남자, 뭘 가진 주름진 얼굴 많은 남자가 앉아 있었다가 이 문장이 가능한 해결책이었던 거죠.
대답
하지만 이것은 네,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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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었어? 언어학, 언어학적인 시험이 아니었던 거죠.
시험이
네, 바라는 관심이 있었는데, 바, 뭐 바라는 게 관심이 있었는데 뭐에 관심이 있었어?
얼마나 오래
얼마나 오랫동안 그것이 걸리는지에 관심이 있었어. 뭐 하는데?
학생들이
아, 학생들이 실험실을 떠나서 홀을 내, 걸어 내려가는데, 뭐 이후에?
시험을 떠나는
그들이 노출되어진 이후에, 이 단어에 노출되어진 이후에 그가 발견한 것은 놀라웠던 거죠.
노출된 놀라
학생들, 어떤 학생들? 노출되었던, 뭐에 노출되었던?
늙은
늙은이라는 혼합, 단어의 혼합에 노출됐던 그런 사람 학생들은 걸렸는데 거의 사십 퍼센트나 더 오래 걸렸죠. 뭐 하는데? 네, 건물을 걸어 내려가는데 걸렸죠.
홀을 내려
뭐보다? 사람, 학생들보다, 어떤 학생들보다?
노출
노출되어졌는데 무작위의 단어에 노출되었던 학생보다. 그죠? 몇몇 학생들은 심지어 걸어갔는데 어떤 상태로 걸어갔어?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피피, 네, 분사구문, 뭐한 상태로? 그들의 어깨가 앞으로 굽어진 상태로 걸어갔죠. 네, 뭐 하면서?
끌
그들의 발을 끌면서, 그들이 떠날 때 발을 끌면서 걸어간 거죠. 마치 뭐처럼? 그들이 오십 살 이상인 것처럼, 더 오십 살 더 많이 나이가 드는 것처럼, 뭐보다 실제 그들이 그런 것보다.
오십 살 아이들.
그치? 네, 첫 문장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내용이 이제 이어돼서 주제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심리학자 이 사람이 실험을 해서 보여주는 인간의 인식과 행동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뭐에 의해서? 외적 요인에 의해서. 그렇죠? 이, 이해되나요?